오늘은 당신입니다. 오늘은 최은화 의원을 추천합니다. 나도 엄마, 엄마입니다. 우리 이세를 위한 조선족 자립조선 기관, 기관에 대하여 적극적인 제안을 제시합니다. 나는 다음과 같이 같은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엄마입니다. 나는 아래의 같은 사례, 시대의 사업을 엄마들에게 자랑합니다. 다음 일. IYOC 연맹 자문위원. 이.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정회원. 삼. 지역언론사 대, 언론사 대표 제호 한국유산. 사. 기부문화를 선도하는 기업 이영조 주주. 오. 언론인 경찰검사단 지역단장. 육. 언론인 제호 한국유산 제호 IYOC. 칠. 교육 기부 프로그램 수행자 교기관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사업 추진위원회 동포 언론, 언론인, 언론인 사업단 자문위원. 구. 동포 언론인 사업단 추진, 추진위 산하 중국 동포들 언론인 사업단 추진위원, 추진위원.